있어요.
별 만들고 계시.
우리 아빠를 위해서 아침밥을 또 준비해야 되겠다. 오늘 아침밥은 찌개찌개.
몇 시야?
지금?
이십 분?
이십 분.
일곱 시?
어.
별 잘 나왔는데 아버님?
아 근데 그게 저의 치수상에는 겁나게 힘들어. 그냥 막 그리는 건 되는데, 아 저거 왜 치수상에는 왜 안 되지?
아.
음, 모양을 좀 다르게 해도 돼?
뭐를?
몰딩 모양을 이게 아직도 두껍게 보이잖아.
응. 어.
좀 더 얇게 보이게끔 싱크대 상판을.
응. 이걸로 다 돼?
음, 음,
아, 진짜? 아, 그럼 더 안 사도 되네?
어, 안 사도 돼. 한, 한, 한 해한테는 계속 이거 밀으라 하고 해주고. 이 모양은 안 예쁘다.
아.
이 모양. 이 모양은 어때?
안으로 들어가는 거?
음. 그리고 이거는, 이건 최대한 가공을 잘라가지고 다 안 되면 한쪽 면, 양쪽 면을 다 이걸 잡으면 이 기계가 약해. 그러니까 한쪽 면만 잡고 재단해서 일단 집성만 해놓더라도
그래, 그, 아니, 아, 그래? 아니, 기계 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
안 되는구나.
그냥 삼십 센티미터로만 이렇게 잘라놓고.
아니, 십오 센티미터야.
아, 십오 센티미터야?
이게 네 개의 한 판으로 만들어 놔야 되니까.
응. 좀, 좀, 음, 좀, 기, 아니야.
일단 올 때까지는 가공을 해놓지 뭐.
아, 안.
조금씩 조금씩.
근데 그러다가 기계, 내가 보기엔 기계 망가져. 이거 하다가. 백 퍼센트. 안 하는 게 낫지. 어차피 기계가 안 오는 것도 아니고 오는 중이긴 한데 조금 거리, 걸릴 뿐이지.
이거 말고 나머지 거를 하는 건 어때요? 그냥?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늘 그러면 우선 장호 먼저 데려다 주고.
이거 아버님 가장 좋은 방법은요, 끈 있잖아요.
어, 어,
끈으로 이 원 둘레 돌려가지고 오 등분 해가지고 점 찍으면은 나오거든요.
어, 그건,
예, 아니면 같은, 같은 길이로 점만 찍어주면 이 끈으로 해가지고 나누기 하면은, 네.
그렇지. 아, 오 등분.
아, 이거 오빠가 해줄 거야. 오빠 갔다 와서, 아,
아, 갔다 올게요.
어, 아, 그러네.
갔다 와서 오빠 해줄 거야.
이렇게 해놓고 오 등분 하면 되겠네.
오늘은 메리라는 친구가 집으로 갑니다. 그냥 세부부 대 격변의 시대. 대격변의 시대. 많은 친구들이 왔다 가고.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네. 가네.
Careful.
이모 인사하고.
Thank you very much. And then, ako, messenger, 어, 아, 크리스, 아, anyway, I, I will talk to, 어, 뭐라 그러지? Contact you. 아, 카카오나?
아, 카카오로 하면 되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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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카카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ige, sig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메리.
Be careful.
이거 차야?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안핑.
아.
아, 야, 산에서 라면 먹었잖아, 양고.
아, 냉면, 냉면 말고 라면?
네.
아, 런치박스에 라면 챙겼냐고?
네.
밥 먹어야지, 장호야. 그거는 특별 간식으로 먹은 거고.
가자.
아니, 간식으로 먹은 거지. 그거 어떻게 또 자주 먹을 수가 없어, 장호야.
또 먹고 싶어, 아빠.
안 돼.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한국인의 라면 사랑은 어쩔 수가 없구나.
음, 또 먹고 싶어.
알았어.
계란도 안 먹어.
계란 안 먹어?
네.
계란 안 먹으면 안 돼. 계란이 몸에 얼마나 좋은데.
Thank you.
계란 안 먹어.
계란을 안 먹으면 안 되지.
그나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뭐뭐 사야 돼, 오늘은?
부탄가스 화장실 앞에 놓는 러그, 발수건, 그다음에 솔, 브러쉬, 방수합판 두 장, 그다음에 바퀴, 바퀴 세 개.
러그? 발, 발수건? 음. 음. 무슨 바퀴?
그 우리 일 층, 우리 그 밑에 문, 대문 하잖아요. 거기 밀었다 열었다 하는 거 바퀴 세 개.
아, 그거 할 수 있어요? 어떤 바퀴인지 알고 정확하게 살 수 있어?
무슨 바퀴? 아, 사진 찍어서 보내달래, 아빠가 먼저.
아, 그 운동장 쪽 얘기하는 거죠? 대문이면.
네.
하고 오늘 방사판 들어왔겠죠?
그럴 것 같아.
목요일날 들어온다 했으니까.
응.
일단 가보죠, 그럼.
응.
말면 씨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네, 그냥 해야죠.
어, 이십 분 찾아보고 있으라고는 했는데 우리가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안 돼가지고 부탁 좀 해줄까? 옆에 계신 분은 아, 안 하나? Can you assist? 차가 너무 많아서 시티 요즘에 한 번 나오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원래 연초랑 연말이 차가 진짜 많아요.
그쵸. 특히, 특히 많지 진짜.
방사판 샀고 바퀴는 못, 아, 방사판 못 샀구나.
방사판 못 샀죠.
타일만 샀구나, 타일. 오늘 좀 너무 늦었어. 오늘 좀 일정이 조금 늦게 끝나가지고 장호만 지금 오전반 친구가 남아있는 거거든.
해야 된대.
Thank you, thank you.
맞아.
I see you Monday. Bye.
이거 봐봐.
장호 선물 받았어?
이거 무슨 소리지? 이거 어디야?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지?
이거 빨리 지금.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차 타고 또 나가야 되니까.
잘. 안 돼.
오른쪽. 어. 아니야, 오른쪽. 아이치. 살살. 아이치.
아빠 저희 왔어요.
고맙습니다. 이거 봐.
장호 이거 뜯어볼 거야?
네.
오! 오, 뭐야?
대박.
대박.
오.
우와. 잠깐만, 여기는 좀 도와줄게.
네. 어, 우, 우, 우헤이.
응.
자.
푹 찢어봐.
찢어, 장호 이렇게 찢어도 돼.
우와! 뭐야? 우와! 이거 폴리스카야.
폴리스카야?
네.
쭉쭉 해봐, 쭉쭉 찢어봐.
폴리스카. 폴리스카. 네. 예. 가자.
아버님, 어때요?
아니, 탄탄해.
괜찮아요?
응, 탄탄해.
마호가니랑 비교하면 어때?
난 지금,
탄탄해?
그래도 마호가니가 더 좋아요?
아, 색깔이 좋은 거지. 강도는 더 내가 봐서는 같아.
음.
아,
이게 조금 누르긴 누른데
아, 그러네. 손톱 자국은 나네.
음.
물건이 떨어졌을 때가 문제라니까, 주방에서.
음, 너무 밝은가? 너무 밝아요, 아버님?
어, 생각보다 많이 밝은데?
네, 그렇지.
응. 마호가니로 해야 되나?
아,
이것만 있어도
응.
음,
이렇게 제재는 돼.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어.
이것도 정확한 두께에 정확하게 제재를 한 거야.
응.
아, 그래요?
어, 어, 어.
가능해요, 아버님?
그래서 아침에 저거 만든 거였구나? <laughs>
음.
아, 이걸로.
음. 좀
얘 때문에 이가 나간 거죠?
배 때문에 나간 게 아니고 보강 때 야,
아, 밑에.
예.
아니 옆에다가 원래는 지금은 이렇게 나물 됐는데 어, 처음에는 이걸로 했어, 이걸로.
아, 원래 이걸, 음, 아,
끊으면서 툭 치니까 이게.
아.
그래서 이 지금은 이제 나무를 했으니까.
네.
요거, 고, 그 모양으로 더 필요하다는 거야?
그렇지. 만약 기계가 더 빨리 온다 그러면은 필요가 없, 그래도 홈팔라면은 필요가 있, 있지.
내일 오빠 오토바이 타고 내려가지?
네.
이 모양하고 요건 십이 밀리미터, 요거는 좀 작은 거 십 밀리미터 정도 될 거야.
그러면 요거, 요 모양으로 사오면 되겠다. 응.
어, 한, 이거는 한 팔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될라나?
응.
어, 이렇게 쳐. 야, 이만한 애들인데,
어떤 거예요, 아버님? 모래?
아니, 그, 염소 담으려면은, 이만큼 높이가 일 미터는 올라가야 점프를 안 한대야.
아, 점프 안 하나?
그러니까 일 미터로 해야 된대. 얘가, 얘가, 얘가. 반 미터는 해야 안 점프 안 한대.
아, 마이클을 아톱 하면 되지 않아, 아톱? 아니면 지붕을 살짝 몇 가닥만 치면 되지 않을까요?
어. 그래. 응. 응, 이렇게.
뭐가 돼 있다고요?
이게 딱 목공 알려주면은 알아.
네.
근데 타카를 처음 해봤을 텐데도 나도 깜짝깜짝 놀래.
알고 쳐요?
그러니까 많이 해본 사람처럼
아, 어느 포인트에서 그런 거 느끼시는 거예요?
금방도 느꼈는데 일반 사람은 얘가 타카 만져봤자 얼마나 만졌겠어.
네. 네. 처음 만져본대요.
그렇지. 일반 사람은 타카를 치라고 할 때 막 못이 이만큼 길잖아.
네.
위험하잖아.
네네.
치라고 하면은 일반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잡고 치거든.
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지 마라. 위험하다.
네네.
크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좀 떨어져서 해라. 그때 한마디 흘러가는 얘기를 했거든.
근데 뭐, 흘러가는 얘기로.
네?
그러니까 지금도 기본이 돼 있잖아.
아, 예.
이렇게 절대 안 하잖아. 이렇게 안 차나. 일반 사람은 이렇게 하거든.
음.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떤 경우 나오면 이게 여기가 삑, 삑사리가 나든지 잘못, 이렇게 잘못한다면 여기가 박히는 게 아니라 뼈가 나가버려, 이거는.
엇나가면 박히죠. 예. 아.
그래서 돼 있잖아, 기본이.
음.
어, 어떻게 보면 많이 해본 사람처럼 깜짝깜짝 놀란다.
요 사이에는 뭐가 들어가요?
여기, 여기 이제, 어, 스코란 남바로 이제.
틀과 틀 사이에? 아.
이렇게 해야지. 원 미터?
Yes, sir.
<laughs> 뭡니까?
Size this one, sir?
어. 이 바닥에다 놓고 해야 돼. 여기다 놓고 해야 원 미터가 얼마큼 올라오는지 알지. 원 미터면 돼? 더해? 이?
배꼽까지 와야 되나 보네.
Is small, sir?
뭐 여기까지 해, 그럼.
Four, sir. Size this one, sir.
어떻게 한다고?
어?
Size this one, sir? Four.
four?
Oh. Four feet, sir?
이 미터. 아, 백이십, 백이십?
아, 백이십.
Yes, sir.
이만큼 해야 된다고? 점프, 그 no jump야, 그럼 이 정도면은?
Yes, sir.
Sakto ra four feet.
Mm, yes, sir.
아, 잠깐만, 그러면,
Dili patay.
No, sir?
아.
그럼 이 정도로 하지, 이만큼 하자.
One twenty, sir?
어.
Oh.
응. 알더라. 이렇게 하면은, 이, 응, 이렇게 박아라. 여기 위에다가 합판 하나 깔,
아버님이 비사야가 너무 많이 늘어서 마이클이 한국말이 안 느네.
타카 갖고 와, 타카. 놔둬봐. 타카 갖고 놔. 이렇게 높게 한다고? 염소가 이렇게 커?
<laughs>
처음에 만들었다가 다시 부셔가지고 안 된다고 그래서.
아, 그래요?
어, 뭐 만들었었거든.
너무 낮다고?
어, 낮고, 점프, 점프하고, 안 된다고.
근데, 근데 염소가 좀 발버둥을 많이 치니까 아버님. 아마 그래서.
음,
야, 이게 진짜 그냥 못이네요, 못.
음, 멋이야.
콘크리트 못.
음,
이 염소가 생각보다 크지 않고 생각보다 작지 않은 그 딱 애매한 사이즈? 길에 뛰어다니는 염소 있죠?
음.
그 정도?
좀 이십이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이 정도 해도. 야, 이만큼 해도, 이 머리, 머리만 끼지. <laughs> 여기는 못 나오잖아.
No, sir.
어? 나와.
Ah, okay ra, sir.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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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For the kambing, sir. This one, sir. For kambing, sir.
Kambing?
Ah, yes, sir.
Unsay kambing?
Kanding.
아, kanding.
<laughs>
아, 여긴 kambing이야?
Ah, yes, sir.
아, 여긴 kambing?
Ah, yes, sir.
Kanding Tagalog?
Mm, Bisaya.
Kanting, kanding.
Same, sir.
Same?
Mm.
Kambing?
Yes, sir.
아, kambing이라고도 하네요.
아니,
Babae, gamay, lucky, normal size, not dako, dili dako.
Mm. Yes, sir. Ah, yes, sir.
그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Kanding, sir. This one, sir.
<laughs>
This one, sir. Sir. Food.
아, 이거 only temporary ako pick up and 어, cage.
Oh, yes, sir. Ah, okay, sir.
아, 이 염소 우리 짓는 줄 알고.
아니 아니야.
Ah,
말라보역서 딛고 오면은.
말 Malabuyoc.
Malabuyoc, sir.
어, ako pick up kambing and then bring.
Ah, yes, sir. This one put kambing, sir.
어, 어, 어.
Malabuyoc, sir. Okay, ra, sir.
아, 저걸로 된다는 것 같은데, 아버님?
아이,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내가 car로 말라보역서 딛고 온다고 그랬잖아.
아,
Ah, okay ra,
이거
이거,
this one, sir. Okay ra, sir.
하우스, 야, 이거는 하우스 아니야.
아, 아, ikaw ting balay.
Mm, yes, sir.
아, 염소집인 줄 알았대요.
하우스 아니고 그 no house지.
Ah, no house, sir.
씨.
<laughs>
저런 거나 좀 커팅해주고 그냥 차에다 싣고. 난상, 난상이나 커팅해주고.
This one, sir.
어, 어. 지금 하지 말고 tomorrow 해.
Ah, okay, sir.
어, 어. 이건 이제 저거 하자.
강아지 밥그릇.
바, 바, 바,
밥. 어, 밥.
바,
어, 강아지 밥. 강아지 밥. 오. 어. 아빠 밥 주고 올게. 밥 주고 올게. 아니, 아빠가. 아빠가.
그치?
아빠가 갔다 올게.
이기다.
음.
어, 어, 어.